부활은 기독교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도의 성자로 불리는 썬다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십사 세에 환상 중에 주님을 만나 일평생을 주님께 헌신하여 이십이 년 동안 천구백팔 년에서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히말라야 산맥을, 그 눈이 덮인 히말라야 산맥을 맨발로, barefoot으로 이렇게 여러 번 지나다니면서 동네 동네마다 복음을 전파한 분입니다. 그가 어느 해 영국 교회에서, 영국 국회에서 연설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몰려들어서 그 강연을 경청하였습니다. 참석자 중 한 사람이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뿌리 깊은 힌두교의 유명한 학자이고 철저한 힌두교인이었는데 어떻게 기독교로 개종했습니까? 썬다싱은 웃음이 가득한 얼굴로 이렇게 기쁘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부활 때문입니다. 예수님 부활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도 바로 그 예수님 부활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또 어, Happy Easter 이렇게 편안하게 쭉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잠깐 살다가 다시 죽는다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산다는 그것이 부활인 것입니다. 마치 어떤 씨앗 하나가 땅에 떨어져 심기우면 어두운 땅 속에서 캄캄한 곳에 심기워져 그곳에 있으면 이제 새싹을 내고 봄이 되면 그 새싹이 나와서 그 줄기가 되고 그리고 나무가 되고 그리고 잎을 내고 꽃을 내고 열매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풍성하게 열매를 나눠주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실 그 씨앗은, 씨앗 자체는 죽어버리고 말지요. 그런 것처럼 이 부활도 우리는 변, 이런 썩어질 몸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즐거운, 가장 기쁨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부활의 첫 번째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대로 우리도 나중에 다시 변화될 몸으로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이 왜 돌아가셔야 했을까요? 예수님이 왜 돌아가셔야 했습니까? 예수님 시대에는 특별히 이스라엘에 죄도 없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 때까지 그 이전의 전통으로부터 이스라엘에는 이런 전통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죄를 짓습니다. 성도 여러분도 스스로를 인정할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지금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회개하지요. 여기는 원고에 없는 내용이라 여기 없을 것 같아요. We just repent when we commit sins. 우리 그렇게 죄를 지면 용서를 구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살던 구약 시대로부터 예수님의 시대까지는 이러한 특별한 죄를 지었을 때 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그것은 속죄 제사라고 부르는데 이 제사는 사실 우리가 죄를 안 지며 살 수 없는데 그 죄를 지었을 때에 자신의 죄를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재산의 정도에 따라 자기 재산의 정도에 따라 재정이 많은 사람은 소로, 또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에 이르기까지, 또 염소나 양이나 비둘기에 이르기까지 제사장에게로 성소로 끌고 갑니다. 그 성소에 끌고 가서 그 제물 앞에, 그 동물 앞에 손을 얹고 그 동물에게 안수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동물을 자기 손으로 직접 목을 따서 죽입니다. 그리고는 그 피를 다 제단에 쏟고 그 동물의 각을 떠서, 각을 뜨는 것은 동물을 이렇게 자르는 것입니다. 이 각을 떠가지고 제사장에게 주면 제사장이 이미 불을 지펴놓았고 그 위에 그 동물을 올려놓아 태웁니다. 그것으로서 그 사람의 죄가 용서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 지은 것 때문에 소 잡아와야, 소 가져와야 되고 자기가 직접 잡아야 되고 그를 소를 죽여야 되고 또 그리고 그 소가 탈 때까지 함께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됐습니다. 그것이 속죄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를 우리도 지금 그러한 예수님의 이런 십자가 대속이 없었다면 우리도 죄를 지었을 때마다 우리 부유한 정도에 따라 짐승을 끌어와서 이곳에서 그 짐승을 내 손으로 잡으며 생명을 끊으며 그러며 그렇게 회개하며 우리의 죄를 용서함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한 번만으로 우리 모든 사람의 죄악을 단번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서 속죄해 주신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요즘 우리들은 이처럼 편안하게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을 그 이 편리함과 이 감사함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상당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되시기 때문에 그 아들의 죄, 그 아들의 생명을 끊음으로 말미암아 그것도 십자가 고통에서 아주 지독스러운 그 고통을 당하면서 그 피를 다 우리를 위해 쏟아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의 죄를, 이전의 죄, 그리고 지금 지은 죄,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아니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 나 자신 때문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 돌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던 날, 그래서 금요일 날 돌아가셔서 토요일, 그리고 오늘 주일, 주일에 이르기까지 새벽이 되었을 때에 이제 전에 일곱 귀신 들려서 정말 처참하게 살아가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라고 부르는 다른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을 넣어둔 무덤으로 올라갔습니다. 향품을 가지고 그 몸에 너무 급해서 향품으로 다 마감을 못했을 것 같아서 일찌감치 걱정하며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올라가는 가운데 큰 지진이 나서 막 흔들리고 감옥에 그런 다른 그, 그, 그런 무덤의 문들이 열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그 예수님의 무덤의 돌문을 밀어놓았습니다. 그 당시는 우리의 무덤과 달라서 땅을 파서 그것을 돌문으로 닫아 놓는 그런 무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물론 그러하고 일부는 우리처럼 매장하는 그런 매장지도 이스라엘에는 있기는 합니다. 이렇게 이제 문을 천사가 열어놓고 그리고 그 둥그런 돌 무덤, 무덤 입구 앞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 두 여인이 그 천사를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천사는 어떻게 생겼으리라고 생각합니까? 이 두 명이 바라본 천사는 얼마나 빛이 하얗고 광채가 났는지 번개 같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번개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뭐 잠깐은 멀리 있는 걸 볼 수 있지만 눈앞에 있는 번개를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에 이 천사 때문에, 그리고 그 큰 동요 때문에 그 옆에서 지키고 있던 군사들이 벌벌벌벌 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인들도 놀라하며 그 광채가 나는 천사를, 흰눈같이 아주 흰 옷이 정말 하얀 그 천사를 바라보고 덜덜덜 그들도 떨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 천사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무덤 안에를 보여줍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막달라 마리아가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아주 황급하게 뛰어서 어디로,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가고 있죠. 어쩌면 어떤 제자들은 벌써 예루살렘을 떠났는지 몰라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막 빨리 두려움 가운데 기쁨에 가득 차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막 그 소식을 달리, 알리려고 달려가는데 누가 중간에 나타나신 겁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려가는 이 두 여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러자 이 두 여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냐, 평안하냐. 이스라엘 말로 하면 샬롬, 우리말로 하면 안녕 그러는 겁니다. 샬롬, 평안하냐, 평안하냐. Peace be with you, peace be with you. 마음이 평안하냐. 그러자 이 여인들이 두려워서 아무 말도 못했다. 본문에 말하는데 다른 번역본에 보면 라보니요, 선생님이요 하면서 꿇어 엎드려 그 다리를 만지면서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경배하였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여기에 부활의 간단한 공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 여인을, 두 여인을 제자들에게 보내시면서 갈릴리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아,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위에 있는 것은 천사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들었습니다. They were told the good news, the resurrected Jesus. 그래서 천사들이 이 여인에게 말했어요. 그 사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 그러자 이 여인들이 어떻게 됩니까? 큰 기쁨, 기쁨에 넘쳤어요. Overjoyed. 기쁨이 너무너무 넘쳤어요. 세상에 여러분 기쁜 일이 많이 있겠지만 이처럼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Overjoyed. 그리고 그 기쁨에 넘치는 여인들이 어디로 뛰어가고 있습니까? 전파로 뛰어가고 있을 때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만나주셨어요. Jesus met them. 우리는 종종 여기에 confusing 할 때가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I want to meet Jesus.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I want to meet God. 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면 만날 수 있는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셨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마치 금광을 찾듯이 예수님을 찾아서 만날 수 있는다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어느 누구도 만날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뛰어갑니다. 이것을 다시 쉬운 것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다음 거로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첫째로는 부활을 들은 것입니다. 우리 지금 부활의 소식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들었지 않습니까? 그러자 이제 우리 가운데 overjoy, 우리 가운데 기쁨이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너희는 가까이 있을 때에 나를 찾으라. 만날 만한 때에 나를 부르라. 너희가 찾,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찾으라. 내가 만나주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도록 갈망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도록 늘 기도하십시오. 주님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주님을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여기에서 많은 성도님들이 이 세 번째 단계가 빠진 분들은 힘이 빠져요. 믿는 것에 재미가 없습니다. 믿는 것, 주일날마다 놀러가지 못하고 아, 교회를 와야 되고 아, 힘들고 피곤하고 집에서 잠자고 싶고. 왜요? 주님을 만나지 못했으니까. 주님을 만나는 감격이 없으니까 그것을 스킵하고 지나가면 전할 수가 없습니다. 전할 수가 없어요. 아이고, 내가 내 친구한테 복음을 전해? 이야, 걔도 내가 이 구렁텅이로 빠뜨리게 할 수 없지. 어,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세요. 바로 지금 우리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뻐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도 부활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예배 가운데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자리에, 자리에 나올 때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아 죄악을 아시고 우리 마음속에 거짓된 것, 그릇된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하는 바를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간구하는 것을 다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쁨의 소식을 전파하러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전파해야 아, 다른 사람이 그 소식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짐 엘리엇이라는 청년은 위튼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졸업한 후에 남미 에쿠아도르에 선교하러 갔습니다. 이 청년이 이제 이 청년의 나이에 남미 에쿠아도르에 이렇게 선교하러 갔습니다. 선교 사역 사 년째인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팔일, 이제 그 지역에서 가장 악명 높고 또 접근이 어려운 아우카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다른 네 명과 함께 내려갔습니다. 그곳에 내려갔다가 창에 맞아 모두 순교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짐의 나이 이십팔 세였습니다. 일 년 후에 간호사 훈련을 받은 짐의 아내가 다시 그 아우카 부족의, 부족에게 선교하려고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그 당시에 몰랐지만 아우카 부족은 남자만 죽이고 여자는 죽이지 않는 풍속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인이 열심히 헌신적으로 오 년간의 사역을 마치고 이제 짐의 부인이 안식년이 되어서 본국으로 일 년간 이제 쉬러 들어간다고 추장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추장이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물어봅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자 이 짐의 아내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당신들이 육 년 전에 죽인 그 선교사의 아내입니다. 나는 당신이 죽인 그 선교사의 아내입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그 추장과 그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 자리에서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짐과 그 동료 네 명 선교사를 살해했던 그 한 청년, 키모라는 청년이 아우카 부족에서 나온 첫 번째 안수받은 목사가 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더 놀라운 것은 이 순교한 자녀, 선교사들 자녀들 중에 두 명의 자녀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순교당한 그, 어, 팜비치라고 하는 강가에서 키모 목사에게 세례를 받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 주님을 만난 사람은 끝없는 사랑과 용서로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에 대한 가장 큰 사랑이면서 그들에 대한 가장 큰 사랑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미 들으셨고 오늘 또 듣고 있습니다. 큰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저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기쁨의 순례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을 이미 만나주셨고 지금 예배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을 만나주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버밍햄에서 시작하여 땅끝까지 이 기쁜 부활의 소식을 전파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기쁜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되시어서 아직까지 복음을 알지 못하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나아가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그들도 이 큰 overjoy 기쁨에 참여시키시고 그들의 삶의 영생을 나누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